안녕하세요. 근본투자입니다. 지금 연말이기도 하고 연초 장세를 예상하면서 인사이트 하나 공유하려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현대 금융사의 투자 전략 귀재로 평가받는 펀드 매니저 중 대가 조지 소로스의 투자 원칙과 현재 알트코인 장세, 그 중에서도 제가 지켜보는 이 도지코인으로 이야기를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이 조지 소로스는 워렌 버핏과 동갑으로 동시대에 각자 다른 스타일의 전략으로 유명한 분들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워렌 버핏은 가치 투자의 대가라면 조지 소로스는 이 단기 트레이더의 대가죠. 저도 연말에 시간이 나서 그에 져서 소로스 투자 특강이라는 스테디셀러를 읽으면서 들었던 생각입니다. 트레이딩 투자자들의 바이블 같은 책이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두 군데였습니다. 첫 번째는 조지 소로스가 이야기하는 복합기업 모델입니다. 일 번 이 시작부터 하락세 가속, 중간에 가속기간과 검증, 혼동기간, 정점을 거쳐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는 코인 시장에서는 크게 이천십칠 년도의 강세장과 이천이십일 년도의 강세장이 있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도에 이 강세장이 조지 소로스가 말하는 일 번의 시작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코로나 이후 유동성 장세가 하나의 가속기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정말 가속이라고 생각이 될 만큼 코인이라는 것이 대체 투자자산으로서 하나의 자리를 만들었죠. 자, 그렇다면 이 삼 검증 구간은 언제일까요? 저는 트럼프가 취임하는 이 이천이십오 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십칠 년, 이십일 년, 그리고 이십오 년 각각 다 사 년 차이입니다. 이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사 년인 것을 생각하면 우연이라고 보긴 힘들겠죠. 추가로 왜 검증이냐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 말씀드린 글로벌 기축통화 달러의 취약한 포지션으로 인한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이 테더의 담보로서 미국 국채가 들어갈 것이라고 예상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미 스테이블 코인의 일부가 미 국채로 들어가고 있고 이 스테이블 코인들의 미 국채 보유량은 독일 중앙은행보다 많은 수준입니다. 또한 이 이유가 아니고서는 트럼프가 강하게 코인을 밀어붙일 이유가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테더가 미국 국채로 제대로 해서 담보로 들어가게 된다면, 안정해진다면 그만큼 코인 시장에 들어오는 수급은 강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지 소로스가 이야기하는 삼, 이 검증의 시간이 이천이십오 년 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트코인, 도지코인을 비롯한 검증의 장세를 미리 준비하시려면 Bitget에서 하단 링크 가입 통해 증정금 십오만 원 받으시면서 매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지 소로스의 투자 특강에서 인사이트를 발견한 두 번째는 수익 극대화를 위해 버블 현상이 보일 때 불난 집에 기름을 붓듯 진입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버블 현상은 어떤 투자처는 과도기의 초입을 이야기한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때 빠르게 타점을 잡아서 진입을 하라는 뜻이죠. 저희 도지코인, 베이비도지, 톤코인이 있는 알트코인에 비교를 한다면 과거 계속되었던 십칠 년, 이십일 년의 알트 장세를 버블 현상으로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 기회가 제가 말씀드리는 이천이십오 년 초 곧 올 알트 장세도 포함이죠. 누구든 아시겠지만 쭉 우상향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확실한 펌핑을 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뒤늦게 들어가지 말고 빨리 들어가라는 거죠. 역시 조지 소로스 정말 투자의 대가다운 인사이트였습니다. 이 책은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리며 연말 연초 시간 나실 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지코인은 Bitget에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선물로도 가능하고요. 국내 코인 거래소 이용 중이신 분들은 Bitget 엠이엑스씨에서 저렴한 수수료로 레버리지 선물 거래 가능합니다. 영상 더보기란 주소로 가입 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거래 수수료로 금액을 두 배에서 백이십오 배까지 늘려서 거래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